깔끔한 빌드를 찾기 위해 밤을 새서 텐션이 좀 낮습니다. 빌드는 깔끔하니 이해 부탁드려요. 유아 파워입니다. 요번에 솔로모드 새로운 빌드가 또 리셋이 되었죠. 요번 솔로모드 처음 보고 어휴 이게 뭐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생각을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역시나 오늘도 반나절을 솔로모드에 시간 투자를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에게 좀 더 깔끔하고 안정적이고 따라하기 쉬운 덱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매번 솔로모드에 시간을 좀 많이 쏟는 편인데 이번 솔로모드 제가 알려드릴 덱은 35에서 40웨이브까지 가는 그런 덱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대신에 10웨이브 뚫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잘 보고 따라오셔야 돼요. 10웨이브까지 가는 핵심 주사위는 잠금 주사위가 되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선택할 3웨이브 주사위는 가시가 선택됩니다. 7웨이브까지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뽑히면은 쭉쭉 그냥 뽑기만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가시가 많으세요. 그럼 가시를 한번 합쳐주시고, 합쳤는데 이성 가시가 나왔어요. 그럼 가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고성이 조금 나와 있고 좀 클리어를 빨리빨리 빠른 시간에 좀 하고 싶다, 안정성보다, 그러면은 여기 뱀보스 잡기 전에 고장난이 많으면 고장난 업그레이드 한번, 침묵이 많으면 침묵 업그레이드 한번, 얼음이 많으면 얼음 업그레이드 한번, 이렇게 먼저 선 업그레이드 1업 해주고 가도 됩니다. 저는 뭐 여유롭게 잡을게요. 그리고 얘를 잡고 나서 이제 여유롭게 하시는 분들은 침묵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돼요. 침묵이래, 잠금 업그레이드. <laughs> 헷갈리네. 자, 그리고 이 고장난도 업그레이드 한번 들어가도 됩니다. 7웨이브 전에 불주사위가 만약에 5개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불주사위 한번 합쳐주세요. 불주사위가 너무 많으면 클리어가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뭐 필드에 뭐 고장난이나 뭐 이 침묵이 적절하게 너무 잘 있어서 불주사위가 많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불주사위 냅두셔도 됩니다. 5개 이상도. 되도록이면 아마 딜이 좀 많이 모자른 상황이 연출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잡고 나면은 2성짜리 하나 나왔으니까 가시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만약에 2성짜리가 고성이거나 침묵이면 그냥 그대로 가셔도 되고, 침묵 업그레이드, 침묵이면 침묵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고성이면은 뭐 그냥 냅둬도 괜찮아요. 고성은 자체 딜이 원체 강해서. 1성짜리 합쳐서 얼음은 좀 비워줄 거고요. 얼음이 많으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도 이런 식으로 얼음 2성짜리 2개 있으니까 1업 정도는 해주겠습니다. 랜덤 다이스의 업그레이드는 100SP를 소모해서 하는 1레벨업 업그레이드는 굉장히 효율이 좋은 편이라 한다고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무리 침묵 업그레이드까지 끝내놓으면 10웨이브 침묵을 잡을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상태에서 만약에 얼음이 되게 많다, 그럼 얼음 업그레이드랑 지금 잠금 업그레이드랑 뒤바뀌어 있겠죠. 얼음이 굉장히 많다 싶으면 상황에 맞춰서 잠금이냐 아니면 얼음이냐 맞춰주시면 되는데, 되도록이면 이 침묵이 더 좋습니다. 이 잠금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선 조커를 선택해주고 바로 전부 다 이 잠금으로 싹 다 복사를 해주시고, 더 이상 이제 업그레이드는 나중에 이후 가시 업그레이드를 해줄 거라 가시 업그레이드 솔랑솔랑 준비를 하면서 대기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침묵을 잡고 나면은 이대로 냅두셔도 되는데, 뭐 냅두셔도 되는데 했으니까 냅둘게요. 12웨이브까지는 냅두시는 게, 냅두거나 아니면은 뭐 가시를 하나를 더 뽑으려고 노력을 해보든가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가시 개수가 좀 더 많으면 좋긴 좋겠는데 뭐 업그레이드 해주면 그렇게 뭐 무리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뭐 여기 있는 끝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얘네들만 한번 합쳐줄까요? 얘네들이 기어가 되거든요. 뭐 가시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서 조금만 받아도 뭐 클리어 하니까 요렇게 딱 이 선까지만 이득을 봅시다. 여기까지만. 10웨이브 잡았으면은, 12웨이브 잡았으면은 이제 1성짜리 막 합쳐도 돼요. 여기서 기어 선택해주고 1성짜리 막 합쳐도 됩니다. 괜찮아요. 그냥 기어 다 자체 딜 자체가 강하기도 하고, 그냥 뭐 이렇게 합치면서 성장각 보는 와중에 이 가시들이 제법 많이 나오고, 제가 말한 대로 업그레이드를 잘 따라오신 분이면은 전혀 그냥 무리 없이 기사보스 잡을 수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가고 15웨이브를 기다릴게요. 자, 15웨이브는 기사가 그냥 얼음으로 묶어놓고 때리는 거라 딱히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지금 요거 복사해도 괜찮은 게 안 죽어서요. 한 번 더 바뀔 거예요. 스킬을 뉴비분들은 아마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기사보스가 언제 스킬 쓰는 타이밍이냐 그거를 좀 잘 계산을 해서 움직여주면은 좀 쉬울 거예요. 좀 더 빨리 이렇게 좀 잡기가. 여기서 이렇게 잡고 나면은 이제 필요한 게 빌드업이 이렇게 잡고 나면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21웨이브까지 빌드업을 해야 돼요. 21웨이브 되면 성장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 전에 진짜 할 수 있는 빌드업 다 하신다고 생각하고 그냥 쭉쭉 올려버리세요.
이거 그냥 기어 돼가지고 가운데로 당겨서 5성짜리 크리 되면은 가장 좋은 상황입니다. 너무 좋은 상황이네요. 아, 이렇게 상황 좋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또 따라 하시는 분들이 아이 저건 너무 잘 떴잖아요 할 수도 있어가지고 좀 걱정이 되네요. 뭐 이러면은 좀 재미난 거를 보여드릴 수 있어요. Magician이 순삭이 나서, 근데 이게 6성까지도 필요 없고 뭐 한 3성? 네, 뭐 그 정도만 돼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굉장히 잘 떴네요. 그리고 스킬 쓰는 타이밍도 매우 중요하고요. 너무 좀 전에 잘 떠서 그래가지고 녹화를 다시 합니다. 이게 또 너무 잘 돼버리면 따라하는 사람들이 나는 저렇게 빌드하면 안 되는데 저건 운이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 솔로모드가 너무 잘 돼서 녹화를 다시 하는 거는 또 처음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Magician 잡고 나서 24에는 이 조커가 균열로 변하기 때문에 제가 조커 하나 정도는 좀 준비를 하려고 이래저래 좀 합쳤는데 좀 아쉽게도 빌드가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많이 아쉽긴 한데 그냥 레온을 맞고 빌드 수정을 다시 들어갈 거예요. 요거 지금 없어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2성짜리 합쳐가지고 요거 정도는 노려줄 겁니다. 요런 식으로 하고, 이 5성 불편하긴 한데 해킹 그냥 이대로 갈게요. 크리가 또 많으면 좋은 게 비건 많이 나오니까, 천검 많이 나오니까 30까지는 태풍과 이 크리의 배치가 굉장히 중요했다면 이제 30부터는 청검이 있냐 없냐 이게 매우 중요한데, 제가 앞서 너무 잘된 판은 청검 없이도 그냥 딜로 찍어 눌렀어요. 빌드업이 너무 잘 돼서. 뭐 물론 그렇게 클리어하는 경우도 뭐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고, 그런 빌드업은 엔간해서는 참 보기 힘든 수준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조금 뭐 살벌하게 잡았네요. 조금 뭐 크리나 균열 같은 게 좀 더러더러 좀 불편하게 좀 있어서. 자, 이제 30웨이브 해킹이 진짜 선만 안 넘으면 되는데 뭐 어정도 수준은 애교 수준이죠. 4성짜리 많기도 하고 이거 3성짜리 요정도 수준은 애교 수준입니다. 한번 참을 수 있어요. 해킹을 한 번 더 할 거고 그 해킹 한 번 더 당하는 3성짜리 태풍이랑 합치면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왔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합쳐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나도 빛검 각이 잘 나오는데 이번에는 청검이 나와야 돼요. 아까 전에 잘된 판은 청검 없이 그냥 딜증류였는데 요번에는 청검이 나와주네요. 그러면 너무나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겠습니다. 뭐 요 하나만 뜨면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딜증류 하면 돼요. 그냥 이거 냅둬도 가겠네요. 청검만 있으면 돼요. 청검만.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40까지를 노린다 라 했을 때 진짜 청검도 잘 뜨고, 그리고 35 보스도 굉장히 운이 좋아야 되고, 여러가지 좀 조건만 좀 갖춰지면 40까지도 도전은 해볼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이 덱을 구성을 할 때는 35까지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구성을 했기 때문에 아마 40까지 진짜로 뭐 도전을 제대로 해본다? 그럼 처음엔 저는 균열을 선택해서 갈 것 같아요. 여기. 자, 33 청검 있으니까 눈 깜짝할 새에 그냥 잡아버렸고, 이후에 빌드는 이제 얘네들을 좀 없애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 청검각을 좀 더 많이 보거나 빛검각을 좀 많이 본다, 뭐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는데 아마 많이 어렵긴 할 겁니다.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35웨이브 클리어하는 덱, 요번 솔로모드 빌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